2020년 11월 전국 고1 모의고사 본문 분석, 내신 대비 본문 분석 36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Imagine yourself at a party. 파티 네 자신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렇게 상상해봅시다. It is dark. 어두워요. And a group of friends. 그 한 그룹의 친구들이 ask you, 너에게 뭘 요청해요? To take a picture of them. 그들의 사진을 찍어달라고 요청을 해요. You grab your camera. 넌 너의 카메라를 붙잡고요. 포인트, 향하고요. 걔네들을요. 걔네들을 조준하고요. And shoot your friend. 너의 친구들을 찍어요. 그런 뜻이죠? 어려운 거 한 개도 없습니다. 그죠? 갑자기 쉬운 것 같아요. The camera, 그 카메라는요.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turns on the flash. 그 플래시를 켜버려요. 자, 당연히 이 automatically가 turns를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ly가 붙었다는 거 좀 기억하시고 시험에 틀리지 마시고요. As, 뭐 때문에? There is not enough light. 충분한 빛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빛이에요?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빛이에요. 뭐 하기 위해서? To produce a correct exposure. 알맞는 노출을 만들어내기에 충분한 빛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뜻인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는 것은 물론 available이라는 단어나 automatically가 형용사가 안 되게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not enough light에서 이 light가 enough 앞에 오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기본이죠. Enough 앞에 형용사, enough 뒤에 명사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beautiful enough, enough money 이거 두 개 정도 외우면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 수 있다 그랬어요. 자, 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The result is, 자, 그 결과는요. 사실 여기 that이 생략됐다고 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요. Half of your friends, 너의 친구의 반이, 친구들의 반이 appear, 어떻게 보여요? In the picture, 사진 안에 있는 너의 친구들이 어떻게 보여요? With two bright red circle, 뭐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두 개의 빨간 동그라미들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Instead of their eyes, 그들의 눈들 대신에.
This is a common problem. 이것이 일반적인 혹은 공통적인 문제입니다. 자, called가 problem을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요거 맞춰주셔야 돼요. 뭐라고 불리우는? The red eye effect. 빨간 눈 효과라고 불리우는요. 이것을 어려운 말로 적목 현상이라고 한대요. 여기서 appear이 수동 불가동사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요. It is caused. 이거는 뭐 때문에 발생을 해요. 이게 발생이 돼요. Because. 자, 이거 why로 바꾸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The light from the flash. 그 플래시로부터 오는 빛이 penetrate. 관통하는 거예요. The eyes. 그 눈들을 관통해요. 뚫고 나가버려요. Through, through가 뚫고 나가는 거죠. The pupils에서 눈동자 혹은 동공들을 뚫고 나가버려요. 자, and then get reflected. Get reflected는 수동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반사가 돼요. To the camera. 카메라 쪽으로 반사가 돼요. 여기 get reflected 체크해 주시고요. From the back of eyes. Back of the eyes에서 눈 뒤로부터 카메라 쪽으로 반사가 돼요. 근데 그 눈 뒤쪽이라는 게 어디냐면 where a large amount of blood, 되게 많은 양의 피가 is present, 있는 곳이에요. 그런 뜻이겠죠. 이 where도 당연히 관계 부사기 때문에 어디 안에 있다는 그 느낌으로 얘기하면 in which로 바뀔 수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which a large amount of blood is present in 할 수 있고요. which 생략할 수 있겠죠? 뭐 요 정도는 안 써드려도 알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내려갈게요. 근데 이거 where부터는 한번 외워두셔야 돼요. This blood is the reason why the eye look red in the photograph. 이 피가 바로 그 이유예요. 왜 눈들이 그 사진 안에서 빨갛게 보이는지 하는 이유예요. This effect, 이 효과는, 이 현상은 is more noticeable, 훨씬 더 뚜렷해지고 명백해집니다. 뭐 할 때? There is not much light. 많은 빛이 있지 않을 때. 어디서요? In the environment. 환경에서요. This is because pupils dilate when it is dark. 자, 봅시다. 이거 because 대신에 why 쓰시면 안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자, 이건 뭐 때문이에요? 동공이, 눈동자가 dilate, 확장하기 때문이에요. When it is dark, 어두울 때요.
자, allowing the light, 더 많은 빛이 뭐하게 해주면서요. To get inside the eye, 눈 안쪽으로 get, 들어가게 해주면서요. And producing, 자, 이것이 대구를 이루는 두 번째 분사 구문이에요. 그래서 producing 꼭 체크하시고 틀리지 마셔야 해요. Producing a larger red eye effect, 더 큰 적목 현상, 더 큰 빨간 눈 효과를 만들어내면서요. 자, 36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